확신에 찬 목소리, 당당한 태도, 거기에 거만함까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코로나 대응 능력을 자화자찬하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질문에 편파적으로 답할 거라 미리 예고하듯 미국은 코로나19 검사에서 세계를 이끌고 있다라는 현수막을 입구에 걸어놨다 합니다. 기자회견을 시점으로 코로나 누적 사망자가 8만 명을 넘었는데 말입니다. 기자회견은 현수막 문구 그대로 미국식 자화자찬 내용들 뿐이었습니다. 답변의 대부분은 미국이 잘하고 있다였죠. 다만 중국 관련 질문에 트럼프가 짜증을 내며 단독으로 기자회견장을 나간 게 이례적이었습니다. 이런 기자회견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한국 관련 비교 브리핑입니다. 앞선 기자 중 그 누구도 한국과 관련된 질문을 한 적이 없는데 굳이 자국과 비교하며 칭찬식 브리핑을 시작한 것입니다. 검사 업무를 총괄하는 브렛 지로 보건복지부 차관보는 코로나 대응의 표준이라는 한국에 비하면 인구당 검사 비율에서 미국이 2배 더 많은 검사를 했으므로 우리는 검사 체계마저 세계를 이끌고 있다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승리했다라고 확신하듯 말했다 하죠. 그런데 우린 여기서 의문점이 듭니다. 과연 미국은 코로나의 싸움에서 승리했을까요? 진짜 한국을 추월했을까요? 국제사회에서 3T를 지켜야 코로나19 대응에 성공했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3T는 검사, 추적, 치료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이 표준은 한국이 만들었고 국제사회에서 공용으로 쓰이고 있죠. 우린 첫 번째 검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검사 면에서는 확실히 인구수에 비례해 한국을 앞지른 게 맞습니다. 확진자도 많고 사망자도 많으니 앞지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검사 체계의 틀은 한국이 만든 뼈대를 토대로 만들었으니 더 많은 표본을 가지고 있을 게 분명합니다. 그럼 두 번째 추적 문제는 어떨까요? 2배 더 많은 검사를 했으니 시스템도 2배 더 잘 갖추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는 미국은 전혀 진도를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백악관에서 일어난 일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7일 대통령 당번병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고 다음 날에는 부통령 대변인이 감염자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이 두 사람이 누구에게서 감염됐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백악관인데 말이죠. 이 때문에 확진자들과 접촉한 직원들도 동선 파악이 안 돼 누구는 출근하고 누구는 자가격리하는 등 중구난방식 대응이 나왔다 합니다. 그럼 추적은 건너뛰고 결과를 알 수 있는 치료는 어떨까요? 코로나19 치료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지표가 치명률 지표입니다.
현재 미국의 누적 환자는 138만 5천 명을 넘겼고 사망자는 8만 2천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 계산해 누적 환자 대비 누적 사망자의 비율을 보면 치명률은 5.90%가 나옵니다. 이를 토대로 한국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누적 환자는 11,000명, 누적 사망자는 258명으로 치명률은 2.35%입니다. 이를 비교해 볼 때 과연 미국이 치료를 가지고 우리와 비교할 수준이 되는가 의심스럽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은 검사율에서만 앞설 뿐 추적과 치료는 비교 자체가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지로어 차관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이번 브리핑에 3T를 언급했고 검사를 제외한 추적과 치료는 논의 단계에 이르지 못했다고 간접적으로 말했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그걸 알면서도 굳이 한국과 비교를 하는 이유는 코로나19 사태 초기 때부터 미국 언론을 비롯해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을 모범 사례로 거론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 방역 표준으로 자리 잡은 한국을 비교 대상으로 삼아 한국보다 잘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미국 시민들에게 전달하려는 취지인 것이죠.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국 언론들은 이번 기자회견장에서 발언한 검사 능력이 과장됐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이 유리한 통계만 동원해 이를 바탕으로 브리핑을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시신 처리를 못해 트럭에 얼음을 넣고 보관 중인데 이런 모습을 알면서도 한국과 비교하는 것은 단순 무지에서 비롯됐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바람잘 날 없는 백악관입니다. 현재 미국은 높은 사망률과 확진자를 두고서도 경제활동을 시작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말인 즉슨 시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이 비교가 이루어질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대상국은 한국이 될 게 분명합니다. 다음은 어떤 통계를 가지고 한국과 비교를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상 Forward Tube였습니다. 감사합니다.